여러분, 엄마의 채널 오시고 환영합니다. 여기가 어디가 하면요, 마산 국화축제인데 왔습니다. 19회 마산국화축제 120주년, 120주년이야. 120주년. 마산항 개항한 지가 120주년이겠지. <laughs> 엄마야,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 이쁘다.
저번에 저 멀리 큰 거 저거는
<laughs> 돌고래 한 마리 날아간다. <laughs> 사람 중심 창원. KR 120주년. 이쁘다. <laughs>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사람 중심 창원. 우와, 우와, 너무 예쁩니다, 여러분. 한번 봐보세요. <laughs> 돌고래 두 마리 마주보고 있네. <laughs>
뒤로 뭐 딱 좋은데 앞에 서로 안 찍어요. 사진을 안 찍어요. 제가 놓고 내가.
딱 좋은 데를 찍으라고. <laughs> 딱 좋은 데이. 헤헤, 그럼 당신은 방송 출연해야 되는데.
그래 많이 안 주잖아. 콩나물을 더 많이 주지.
돌고래 이쁘다. 이쁘다. <laughs> 우와, 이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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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꽃게. 당신 난주 나올 때 찍어줄게. 고기다, 고기. 보고. 보고, 보고. 우와, 고기다. <laughs> 돔이네. 돔. 저 앞에서는 보고고, 보고고. 저도 고기. 아, 이쁘다. 야, 돔이다. 이쁘다. 그네. 그네. 그네.